시편 백삼십이 편 올라갈 때의 노래. 어 여호와여, 기억해 주십시오. 다윗과 그의 모든 고통을, 그가 여호와께 어떻게 맹세했는지를, 야곱의 강력하신 분에게 어떻게 서원했는지를. 제가 제 천막, 제 집에 들어가지 않으리니 제 침상, 제 침대에 눕지 않고 제 눈이 잠들게 하거나 제 눈꺼풀이 졸게 하지 않으렵니다. 여호와께 처소를, 야곱의 강력하신 분에게 좋은 거처를 찾아드릴 때까지는. 보라, 우리가 에브라다에서 그것에 관해 듣고 숲이 우거진 땅에서 그것을 찾았구나. 그분의 거처로 들어가 그분의 발판 앞에 몸을 굽히자. 오 여호와여, 일어나시어 당신의 쉴 곳으로 가십시오. 당신의 힘의 궤와 함께. 당신의 제사장들이 의를 입고 당신의 충성스러운 자들이 기뻐 외치게 해주십시오. 당신의 종 다윗을 생각하시어 당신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외면하지 마십시오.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맹세하셨으니 결코 그 말씀을 어기지 않으시리라. 네 자손 가운데 하나를 네 왕좌에 앉히겠다. 네 아들들이 내 계약을 지키고 내가 가르치는 생각나게 하는 것들을 지킨다면 그들의 아들들 역시 영원토록 너의 왕좌에 앉으리라. 여호와께서 시온을 선택하셨으니 자신의 거처로 원하셨구나. 이는 내가 영원히 쉴 곳이다. 내가 원하니 여기에 거하리라. 내가 그곳을 식량으로 풍성히 축복하여 가난한 자들이 빵을 배불리 먹게 하리라. 그 제사장들을 구원으로 옷 입히리니 그 충성스러운 자들이 기뻐 외치리라. 그곳에서 다윗의 힘이 자라게 하리니 내가 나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위해 등불을 준비했노라. 그의 적들은 내가 수치로 옷 입히겠지만 그의 머리에 면류관은 번영하리라.